저에게 질문은 주어져 있는데 제가 처음에 딱 이제 <laughs> 김동훈 목사님께서 난 욥기는 이해가 안 된다, 이 위로 가는 거다, 어떻게 그런 거 나눠주시냐라고 하셨을 때부터 제가 아, 아차 싶었던 제 질문을 지영원 목사님께 드려볼게요.
네. 네.
네, 인간적으로 드는 생각은 이제 계속 그 우리의 그 가장 큰 그 부분의 구절인데 물질적으로 축복을 다시 주시긴 하셨지만 되돌릴 수 없는 우리 자녀들 그리고 하, 친척들과 하인들이 돌아오는 건 아니잖아요, 솔직히.
음, 음, 음. 음, 음.
근데 이렇게 하나님은 의로우신데 어떻게 그런 상황까지 그렇게까지 하실 수 있으셨, 있으신 건지 저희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데 이해하자는 조금씩 다가가 주실 수는 있잖아요. 네. <laughs> 한번 부탁드릴게요.
모른다고 딱 자르실까 봐요.
네.
그 에리히 프롬이 소유냐 존재냐 아, 이 책을 썼잖아요.
음, 음.
근데 에리히 프롬은 거기에서 어, 소유 중심 구조로 사는 사람이 있고 존재 중심 구조로 사는 사람이 있다, 이런 거죠.
음. 음.
근데 이제 그 이제 욥기의 주제를 생각해 볼 때 우리 사람은 늘 내 한계 안에서 판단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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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건 뭐 당연하잖아요. 내 한계를 뛰어넘어서 내가 지금 인식을 못하는데 그걸로 판단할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우리 사람이 생각하고 판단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이, 이 시각에서 볼 때는 이건 너무나 어, 일부분이고 제한된 거죠. 그래서 사람은 근본적으로 어떻게 판단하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물, 뭐 그게 이제 인간관계일 수도 있고 뭐 재물일 수도 있고 내 재능일 수도 있고 소유 구조 가운데서 판단합니다. 근데 하나님의 시각에서 보면 다르지요.
음.
그다음에 또 하나, 하나님은 자기가 존재하는 존재 구조 속에서 모든 것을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. 에리히 프롬은 소유에 대비되는 것으로서 존재 자체 그 의미가 있다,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건데, 욥기서에서는 이 존재 자체도 넘어서야 된다, 그런 얘기를 하는 거지요.
음.
그러니까 사람은 내가 존재한다. 사람은 존재하는 거는 신체 구조 속에서 존재하잖아요. 신체 구조 속에 사람의 정신과 영혼, 생각과 사고의 기능, 이게 뭐 쉽게 얘기하면 인간 존재인데 이 존재 밖에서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 존재 안에서 생각해요. 근데 욥기서는 그 사람의 존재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존재, 하나님이란 분, 그분을 딱 맞닥뜨리니까 내가 존재했던 거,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아, 이거 다 좋은데요. 그런데 원래 내 자녀들 이건 어떻게 보상하실 겁니까?
맞아요.
그게 우리 인간의 이제, 어?
네. 음.
우리 인간은 자기가 현재 존재하는 구조, 내 소유, 그 구조 가운데서 사고하는데 하나님을 맞닥뜨리면 우리가 전혀 생각지도 못한 차원이 열리는데 말로는 다 설명할 수 없고, 어쨌든 그 차원이 열리면 그러면 아, 그렇구나 깨달음이 오는데 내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게 너무나 이게 어리고 미숙하고 또는 이약스럽다는 거를 깨닫게 되는 거죠.
음.
그게 이제 신앙의 체험인 것 같아요.
어쨌든 뭐 그렇게 질문한 거를 어, 대답을 다이렉트로 내용적으로 못하겠으니까 최대한도로 지금 피하느라고 <laughs> 얘기했습니다.
네. 네.
이상입니다.
아, 네.